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루닛입니다. 자, 루닛 금일 9%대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바닥권에서 거래량들이 동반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최근 이런 루닛의 강세를 보여준 가장 큰 요인은 뭐냐면, 자, 인수를 했던 볼파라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여기에 대한 이제 성과가 나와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루닛이 실적에 대한 부진의 늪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실적에 대한 부진이라는 것이 이제는 정말 바닥을 다졌다, 이것보다가는 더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시장에 많이 퍼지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바닥권에서 나오는 단기적인 반등은 일시적인 반등이 아니라 확실하게 바닥을 다져주는 흐름으로 봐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이전 자리까지 회복입니다. 바로 45,000원대까지 회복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우리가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는 것이 루닛이 10만원대를 넘어갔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46,000원, 3만원대까지 떨어졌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급락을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고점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급락해서 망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루닛이 상승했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어떤 것 때문에 상승을 했었어요? 의료 AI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갔죠. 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갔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러한 기대감을 통한 매수가 들어갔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당장의 성과로 나오지 않으면서 주가는 조정이 들어갔었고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자, 이런 기대감을 통한 상승이 나왔다. 정말 이게 실질적으로 성과가 나와준다 그러면 충분히 이전 자리 10만원대까지 회복 가능하고 지금으로서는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지금 2분기 실적이 여전히 부진한 상황들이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충분히 가능한 이유를 몇 가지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루닛 최근 들어서 보시면은 실적을 먼저 보고 가셔야 되겠죠. 이번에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자, 실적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보다가는 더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가 늘어났다? 적자가 늘어났다라는 것이 되겠고, 반기 기준으로 했을 땐 327억 원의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오면서 지난 반기보다가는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요, 2분기 매출액은 122억 원이 나오면서 역대 최대치를 이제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매출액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적자가 늘어났다라는 것은 뭐가? 영업비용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나타나는 상황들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하반기에 적자의 폭을 줄이거나 이제 이것이 흑자를 전환한다 그러면 기저효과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판단했을 때 충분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 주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드러난 것은 더 이상의 악재가 아니요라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 실적 발표를 했죠. 자, 실적 발표를 했다라는 것은 이제는 성적표를 받아봤다라는 거예요. 자, 불확실성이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다라는 것이 되겠죠.
시장의 가장 큰 악재는 불확실성이거든요. 실적이 발표가 됐고 시장이 그때 급락을 했었죠. 그러면 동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자, 여기까지는 더 떨어질 건 아니었는데 시장의 영향이 있었죠. 미국 시장 급락하면서 국내 시장도 급락했었죠. 그러면서 바닥을 다졌고 이제는 오히려 여기서부터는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 또 뭐가 있었냐면 루닛 자회사 볼파라 이제 인수가 끝났죠. 끝나면서 보시면 5월달에 이제 마무리가 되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자, 여기 이제 끝나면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보면은, 자, 볼파라 이제 인수가 끝나면서 완전히 자회사에 들어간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이번에 보시면 볼파라 미국 의료 시스템의 소프트웨어를 공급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급이 되었다라는 것은 인수 이후에 첫 주요 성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성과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모아볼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고 성과가 나오고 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상당히 중요한 것은 차트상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차트상에서 어떤 것을 우리가 봐야 되냐면요, 바로 요거예요. 자, 요거 뭐다? 기간 조정이 나왔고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포인트가 진입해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요 자리거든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지금 나왔죠. 최근 거래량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까? 없었죠. 거래량이 나오면 들어줬다라는 것은 상당히 강한 힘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요거 우리가 집중해서 보셔야 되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시청자하고 친보유자분들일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 제가 하나 요거 안내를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루닛을 가지고 있는 매수가가 얼마입니까? 루닛 여러분들의 매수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중 있죠. 요거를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적어주시거나 아니면 루닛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루닛 어디 정도의 추가 매수가 들어가면 되고 단기적으로 단기 목표가를 얼마를 잡으면 되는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연락처 있죠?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루닛 여러분들 매수가 비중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거 여러분들 남겨주시는 순서대로 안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왜 그게 중요하다 그러냐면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즉 완전한 역배열이었습니다. 이평선의 완전한 역배열 속에서 이제 크로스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량이 나와줬다. 하락하는 상황에서 거래량 터진 것이 아니라 반등이 나오는 상황에서 거래량 터져줬다라는 것은 연료가 지금 꽉꽉 채워져 있다라는 것이 됩니다. 자, 다만 앞에 매물대가 있겠죠. 자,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 터져주면서 뭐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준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단기적으로 5만원 한번 터치하고요. 윗부분 오늘 달았죠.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줄 거예요. 그 다음에 거래량에 뭐가 나오냐면 거래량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 거래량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흐름을 전환시켜 줄 거니까 우리가 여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7만원, 8만원대까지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루닛이 나오면 우리 항상 비교하는 게 있겠죠. 바로 뷰노입니다. 뷰노 같은 경우 보시면은 루닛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결국 루닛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좀 과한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충분히 바닥권을 다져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이는 연락처 있죠. 자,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 루닛 여러분들의 매수가, 자, 루닛 여러분들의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루닛이라 남겨주시면 자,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참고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게 해놓으시면 제가 루닛 앞으로 계속해서 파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남겨주시고 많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